네, 안녕하세요. 장준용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그 이어서 YBM 한상호 English 원 영어 일 어, 이과의 내용을 계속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면 스마트폰과 어, 시민의 저널리즘에 대한 거 어, integrating 통합했대요. mobile phone과 카메라를. 그래서 스마트폰은 has transformed 그렇죠? 이때 이 further는 그 이상이라는 그런 단어예요. 이거 좀 비교해서 봐야 되는 게 어, 이건 그 이상이고 farther가 있죠. 이거는 이제 거리가 거리가 더 먼이라는 거란 말이죠. 이거랑 spell 그 차이가 있다는 거. 그죠? 어, 잘 봐야 되고요. 어, 방법을 바꿔놓았대요. 우리가 사용하고 생각하는 사진에 대해서 그렇게 나와 있죠. 그 부분 잘 보시고요. 요즘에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마다 우리의 카메라는 이미 우리의 손 안에 있대요. 우리의 스마트폰 안에 있다. 그렇게 어, 말을 했죠. 그 다음에 크게 중요한 게 없다고 보여지고요. 여기는 다음 문장. 스마트폰은 또한 has also made 이시 가목, 얘가 목적격 보어, 얘가 진목, 그리고 share A with B 구문이 있죠. 더 쉽게 만들었대요. 공유하는 것을, 우리의 사진을 다른 사람과. 뭐 때문에? 스마트폰이 어떻게 오기 때문에 무선 인터넷 연결이 되고 어, social networking 앱으로, 그죠? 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했죠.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가목 진목 구문 있는 부분은 좀 잘 봐야지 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이러한 features가 주어죠. 어, 이건 전치사고 have result, have라고 해야 되는 이유는 주어가 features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이런 특징은 어떠한 결과가 나왔냐면 새로운 사진 찍는 습관에 어떤 게 나왔다 그랬, 그랬었고요. 여기서 조금 뭐 학교마다 좀 틀리긴 한데 잘 물어보진 않은데 혹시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게 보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서 그런 학교들은 in 다음에는 보통 뒤에 이제 결과, from 다음에는 원인 뭐 그런 거 있다는 거는 한번 어, 눈여겨 보셔야 돼요. 됐고요. 다음 페이지.
자, 동명사 주어로 왔죠. 어, 단수 취급하고, 즉 사진을 찍는 거. 근데 자신의 사진을 찍는 거죠. oneself. 그것은 어려운 일이었대요. 그리고 종종 되어지지 않았다. 과거에는. 여긴 지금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 앞에 있는 was가 and 병렬로. 여기 done은 피피, 즉 수동 과거분사의 형태입니다. 요거 주, 주의해서 봐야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그러나 스마트폰이 만들었다. 여기 또 가목, 여기 목적격 보어, 이 that이 진목, 접속사 that이 진목으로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스마트폰이 편리하고 인기 있게 만들었대요. 여기 지금 that절에서 동명사 주어로 왔고요. 이거는 가로치고 당연히 is라고 단수 취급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one of 다음에 어떤 명사? 복수 명사 이렇게 와야 되죠. 어. 즉 자신의 사진을 찍는 거, 셀피라는 것은 is라고 해야죠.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가장 흔한 타입의 한 종류이다. 사진에 인터넷이 있는 그런 기반에서 이것도 전반적으로 되게 잘 봐야 되는 그런 지문이에요. 이 구문은 전체적으로 다 잘 알아놔야 됩니다. 그죠? 또 여기 또 so that절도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선생님 말 안 했지만 so that절 너무 뭐해서 뭐뭐하다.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별표 세 개 그렇게 어, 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이때 it이 무슨 주어? 가주어. that이 진주어. that 이하라고 말하여질 수 있다는 요거는 우리가 이제 뭘로 본다? 수동으로 본다. 스마트폰이 let이 무슨 동사? 사역 동사. 모두가 사진을 사용하게끔 한다는 거죠. as 뭐로서? 도구인데 자기 표현의 도구로서. 지금 요 문장도 가주어, 진주어 있고 수동태 구문 나와 있고 사역동사 아, 나와 있는 요 부분이 또 있죠. 이 부분 어. 잘 봐야, 잘 봐야 되는 그런 문장이에요. 지금 전반적으로 별표 두 개. 어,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본문 사로 가보면 스마트폰은 또한 첨가하는 접속사죠. Enable 가능케 했다. 평범한 사람들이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쭉 to부정사 아, 동사 원형으로 지금 알원, 알투, 알쓰리로 병렬돼 있죠. 음. 모으고 그 다음에 뭐하고 아, 뭐 보도하고 그리고 퍼뜨리게. 근데 뭐에 의존하지 않고 주류 매체에 아, 의존하지 않고 주류 매체라는 건 예를 들면 신문이나 텔레비전이겠죠. 어, 여기 구문도 잘 봐야 되죠. enable이라는 동사가 아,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갖는다. 근데 이렇게 병렬돼 있다. 까지 어, 잘 보시고요. 이러한 어떤 그런 어, 행위는 is called 불리워진다. 수동이라고 또 나와 있죠. 시민 저널리즘이라고 불리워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anks to 뭐 덕택에 시민 저널리스트들 덕분에 부적절하고 사려 깊지 못한 행동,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are라고 그랬죠. 문장의 주어가 복수니까 are라고 되고 그러한 행동들은 어떤 거냐면 지금 such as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ing 와 있죠. 일, 이 병렬돼 있어요. 그죠? 여기 두 개 병렬돼 있는 거예요. 어, 애완견들의 어떤 그런 배설물을 거리에 놓거나 학대하는 거죠. 어, 버스 드라이버 이런 것들이 아, quickly photographed 수동 피피원 그리고 reported 보도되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어, 지금 다 수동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것도 좀 잘 봐야 되는 그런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 어, 시민의 저널리즘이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 어, 뭐 하는데? 이게 또 사역동사로 온 거죠. Letting. 세계가 know. 이 자리가 중요하죠. 알게 하는데. 현실을. 어, 주요 사건. 예를 들면 아이티의 지진이나 아랍의 봄 같은 것들이죠. 여기서도 지금 이 부분 되게 잘 보셔야 돼요. 어, 이 부분, letting know 이 부분. 자, 또 넘어가서 봅시다. 됐고요. 다음 페이지.
자, 본문 오네. 어, 아무리 보아도 그랬죠. 이 오늘날의 세계는 far different, 많이 틀리다는 거죠. 그 세계인데 뭐와는 뭐와는 아르고라는 영화가 나왔을 때하고는 틀리다. 이건 이제 과거니까 아, 이제 과거 시제로 was 썼다는 거. 이건 오늘이니까 현재 시제 쓴 거고 이 부분은 뭐 어려운 거 아니죠. 음. 자, 보시고 이때 it이 가리키는 건 the world라고 여기 어, 요 it을 말하는 거겠죠. 어, 그것도 좀 확인해 주시고요. 내려와서 there are, 당연히 뒤에 오는 게 진짜 주어인데 지금 어떤 주어야? 복수 주어들이 이렇게 와 있죠. 음. 많은 사진사와 아마추어 사진 작가들이 현재 있대요. Than 언제보다, there were 사십 년 전보다. 자, 요 문장도 좀 잘 봐야 되는 문장인데 일단은 여기 비교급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than 나와 있고요. 복수명사니까 당연히 are라고 해야 되고 이건 과거니까는 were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빠져 있는 말은 바로 요 위에 있는 요 사진사들과 아마추어 사진작가들, 요게 빠져 있는 거. There were photographers and amateur photographers. 그죠? 어. 복수니까 이걸 were라고 해줘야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 그거 잘 복수 주어가 왔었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는 거 여기 같으니까, 그죠? 요 문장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또 정확하면 이렇게 들어와야 되죠. 음. 근데 이거 was라고 하면 안 되겠죠. 또 are라고 해도 안 되고 왜? 과거 시제니까. 과거 시제니까. 그죠? 어. 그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몇몇 사람들은 걱정한대요. that 이하에 대해서. 이러한 변화들이 have made us, 우리가 어떻게 만들게 하냐면요. preoccupied, 사로잡히게을 당하다. 수동 형태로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그죠? 어, 뭐에? 원래 with까지 이렇게 편리하게 선생님이 하려고 사진을 찍는 거. 그리고 어, flooding the internet, 인터넷 홍수에 빠지게 하는 거죠. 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런 이미지들에. 여기 지금 with 때문에 ing, ing가 지금 and로 뭐 돼 있어요? 병렬돼 있죠. 음. 또 여기 이 접속사 that은 뒤에 어떤 절이 왔죠? 완전 절이 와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와 있죠. 이것도 좀 잘 보셔야 되는 그런 거예요. 지금 제가 잘 보라는 거는 문법적으로도 중요하지만 서술형, 즉 주관식 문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문제들 때문에 특히 잘 외워두셔야 되는 그런 문장이에요. 다음 페이지로.
There may be 어떤 약간의 사실이 있을 수도 있대요. 음, 그러한 점에서. 그러나 또 여, 여, 여기서 보면 it이 가주어, cannot be denied 동사 수동이죠. 대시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진주어. 근데 진주어가 지금 병렬돼 있어요. 이걸 숫자 일 and 여기 이 진주어 이. 중요하겠죠? 딱 봐도. 기술인데 오늘날의 기술은 has made 만들었다. photography를 뭘로? 필수적인 우리 문화의 일부로. 그리고 it has altered 바꾸었다. 방법인데 사람들이 이 세계를 보는 방법을 바꾸었다. 아, 일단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나와 있고, 아, 또 그 진주어가 두 개가 병렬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수동이 있다. 아, 요 문장도 어, 잘 봐야 되는 그런 문장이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음, 지금 우리가 어, 이과의 내용을 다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문법적인 부분에 대한 어, 설명을 위주로 했고요. 어, 반복해서 보셔서 아까 말했던 그 중요 지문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그 문장을 어, 다 외우시는 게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거 다 알고 계시죠? 어, 반복해서 어, 여러 번 어, 이 영상을 보시면 그 부분을 숙지하시는데 여러분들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과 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